예, 오늘은 스톱모션 찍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텐데요. 저도 오늘 처음 찍어봤습니다. <laughs> 생초보한테 들으시는 것도 황당하시겠지만, 네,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. 사진을 이어다가 뭐 피씨에서 붙이시는 방법도 있는데, 가장 편리한 방법은 스마트폰에 있는 앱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어, 아이폰 같은 경우 들어가시면 Stop Motion Studio라는 무료 앱도 있고요. 네, 아마 이제 광고 같은 게 뭐 들어가겠죠. 스톱모션 그 프로 버전도 있습니다. 이거는 한 오 달러 정도 되는데 요걸 하나 구입을 했거든요. 네, 오늘은 요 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처음부터 해볼까요? 자, 우선 세팅을 한번 해야 되는데, 네, 삼각대가 있으셔야겠죠? 네, 이렇게 삼각대를 하나 구입을 하셔서 이렇게 세팅을 해 두셔야 되고요. 자, 그럼 여기 시작화면에서 여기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서 플러스 눌러주시고요. 예, 여기 사진을 추가하려면 여기를 누르라는데 누르시고요. 예, 뒤에 화면이 나왔죠? 화면이 나온 상태에서 예, 요거를 눌러줍니다. 그럼 사진이 한 장 찍힌 겁니다. 찍힌 거죠? 돌려보겠습니다. 살짝 돌리고요. 두 장 찍고요. 세 장, 네 장. 빨리빨리 해서 한 번, 한 바퀴만 돌려보죠. 다섯, 여섯. 예, 이렇게 한 장씩 찍는 겁니다. 뭐 여기까지만 찍죠. 찍은 상태에서 어, X 누르고 이제 나가시면 이제 사진 다 촬영한 거고 다시 돌아와서 또 편집도 가능합니다. 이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 보시면, 예, 아까 찍은 거를 기반으로 이렇게 어, 동영상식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. 누르시면 되고, 별표 눌러서 여기 보시면, 예, 뭐 마지막에 뭐 반복 재생, 절반 속도로 재생, 어, 동영상 속도 프레임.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쁘게 나오려면 많이 찍어야겠죠. 예. 아까 한 백십 장 정도 찍어갖고 해보니까 한 이십 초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런 건 있고, 여기 보시면 뭐 이게 뭐야, 마이크 있어서 아, 음성 더빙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이미지, 테마, 오디오 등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뭐 유튜브에 있는 거 그 음원을 받으시면 하면 되는 거니까, 그거, 그거 뭐 가급적이면 여기서 하시는 것보다는 어, 뭐 베가스 뭐 프로나 뭐 그런 데 같은, 어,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디오가, 아, 자기네 자체 샘플만 있네요. 아, 앨범도 있네. 어, 음악도 되니까 유튜브에 있는 거를, 어, 이 뭐 아이폰이나 뭐 안드로이드 폰에다 받아 놓으시면 되겠죠. 테마 음악도 있네요. 이것도 뭐 저작권에 대해서 해결이 되겠죠. 하여튼 뭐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, 예, 이거 뭐 테마 해가지고요. 저 뒤에 백그라운드에다 뭐 까는 방식입니다. 예, 이렇게 하셔서 그럼 뒤에 뭐 구름하고 밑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별 기능들 다양하게 있더라고요. 네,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공유 버튼 누르셔서 네, 카메라 롤에 저장하시고, 그 다음에 뭐 천팔십 피, 뭐 칠백이십 요거 하신 다음에 공유를 눌러주시면 카메라 롤에 저장이 됩니다. 카메라 롤에 저장이 돼서 아까 찍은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모든 사진 왜 안 나오냐? 아, 이거 아이오에스 팔 바뀐 다음부터 지금 이게 적응이 안 돼가지고. 아, 사진이 앨범으로 가야죠. 최근 추가된 항목. 아, 제가 절로 빼버렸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하여튼 뭐 별로 어렵진 않고요. 아까 그대로 하시면 되니까요. 네. 근데 참 이게 노가다성이어가지고 쉽지는 않네요. 네. 자주 찍기는 힘들 것 같은데, 예를 들어서 뭐 시리즈 같은 거 좋은 거 있으면 이렇게 한번 만드시면 될 것 같으니까 별로 어렵지 않고요. 예. 단순 노가다성, 그 차분함, 끈기 <laughs> 그걸 가지시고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 잘 찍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